오늘은 책임질 줄 아는 사람이라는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채널 A 프로그램 중에 서민갑부라는 프로가 있습니다. 주인공은 김나현 씨인데 그는 4,500원으로 사업을 시작해서 현재 연매출 4억 5천을 올리는 캘리그라피 작가입니다. 그가 성공하게 된 비결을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는데 처음에는 조그만 가방에 붓과 물감을 챙겨서 가가호호 방문해서 글씨와 그림을 그려주고 수고비를 받았는데 거기에 들어간 총 비용이 4,500원이라는 것입니다. 하는 일이 점차 번창을 해서 나중에는 현수막에 글씨를 써주고 타올에 글씨를 써서 기념품을 만들어 납품해왔다고 합니다. 어느 날 구순 기념 현수막을 제작해서 보냈는데 회갑 기념 현수막과 바뀌어서 배달되었다고 합니다. 행사는 내일로 다가왔고 방법이 없더랍니다. 그냥 죄송합니다 하고 환불해 드리겠습니다라고 해도 되겠지만은 자신을 믿고 맡긴 소비자에게 실망을 안겨드릴까봐 세 아들을 차에 태우고 대전에서 서울까지 밤중에 배달을 해줬답니다. 그의 신용이 널리 알려지고 지금은 어엿한 사업체로 성장을 하게 되었다는 방송을 보았습니다. 저는 이 방송을 보는 순간 구약의 요나라는 사람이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요나는 아밋대의 아들로 여로보암 2세가 왕위에 있는 동안 이스라엘의 선지자로 활동했던 인물입니다. 어느 날 요나에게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심판을 외치라는 명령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그는 니느웨로 가지 않고 뱃삯을 지불하고 다시스로 가는 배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요나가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도망하는 이유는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이방인 나라인 니느웨가 회개하여 구원을 받는 것이 그에게 못마땅했습니다. 또 한 가지 이유는 요나와 같은 무명의 이스라엘 선지자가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와 같은 강대국의 수도에 가서 외친다고 그들이 과연 듣기나 할까 하는 의구심 때문이었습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된 것은 자기 관념 속에 하나님의 능력을 묶어 놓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여 다시스로 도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도망하는 요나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잔잔하던 바다가 갑자기 소용돌이치며 풍랑이 일고 배가 파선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선장과 선원들이 술렁이기 시작합니다. 왜 잔잔하던 바다에 풍랑이 일고 배가 파선 지경에 이르렀냐는 것입니다.
이때 요나의 대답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요나는 이 모든 일의 원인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문제에 대한 책임의식을 가졌습니다. 책임질 줄 아는 사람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왜 이렇게 살기가 힘이 듭니까? 가정이 왜 이렇게 파탄이 나고 사회가 무질서해지고 교회가 빛을 잃어가고 왜 국가가 몰락의 위기로 치닫고 있습니까? 이유는 단 하나, 책임지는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대한민국호는 침몰 위기 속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더 심각한 문제는 이에 대한 책임을 지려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국민은 국민으로서의 의무를 다하고 정치가는 정치가로서의 책임을 지고 기독교인은 기독교인으로서의 책임을 질 때에 하나님은 이 나라를 살려주실 것입니다. 오늘 대한민국의 위기는 30만 목회자와 25만 장로와 1200만 명 기독교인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한 결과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민족의 살 길이 주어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